만으로 열네 살 안 되면 사람 죽여도 감옥 안 간다던데. 그거 진짜예요?
서산에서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들이 삼 학년 학생에게 성폭력을 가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가해 학생들이 만 열네 살 미만 촉법소년으로 형사처벌이 불가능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흉포화되고 있는 소년 범죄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네, 영상 먼저 보셨는데요. 사회적, 법적으로는 물론이고 정치권에서도 뜨거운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촉법소년 연령 하향 이슈와 관련해서 이한나 변호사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 촉법소년들의 범죄 사건, 이 변호사께서도 많이 좀 접하셨다고 들었는데 소년범죄 현황에 대해서 먼저 좀 짚어주실까요?
네, 어, 현재 제가 가정법원에서 다수의 소년 사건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예.
어, 최근 소년 범죄는 점차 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이 범행 방법이 점점 조직화, 고도화되어 가고 있는 것이 좀 문제라고 생각이 되고요.
예.
과거의 청소년 범죄가 이 집단 폭행이나 어, 금품 갈취 같은 단순한 방법이었다고 하면 최근에는 성매매, 또 온라인 도박, 그리고 사기나 이 차량 절취 같이 강력 범죄로 어, 점점 번지고 있는 것이고요.
음. 예. 예.
어, 제가 실제 진행한 사건 중에서는 이 청소년이 우리 소위 말하는 그 성매매 포주가 되어서 예, 예.
청소년이?
가출한 여학생을 이용해서 성매매를 알선을 하고 어, 매수 대금을 본인의 이득으로 취하기도 하고요.
예.
어, 그리고 본인들끼리는 세부적인 역할도 나누어져 있고 심지어 단속이 되었을 때 대응하는 매뉴얼까지 공유하는 그런 수준에 좀 이르고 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조직화돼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앞서서 연도별 수치도 저희가 봤지만 이 중에는 촉법소년인 점을 악용하는 사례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실제 추세가 어떤가요? 늘고 있나요?
아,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우선은 이 범죄를 저지르는 소년들이 스스로 촉법 소년임을 잘 알고 있어서 그것을 예, 예.
앞선 영상에서도 나왔어요.
그래서 그것을 이용해서 본인들이 범행을 더 적극적으로 가담을 하는 경우가 늘고 있고요.
예. 음,
제가 지금 사건 진행하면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도 과거에는 십 대 후반에 해당되는 학생들이 범죄를 저질렀다면 최근에 연령이 점점 낮아져서 초등학교 고학년까지도 이제 범죄를 저지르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음.
자, 그렇다면 촉법소년에 대한 처벌이 어떻길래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고 또 이렇게 논란이 많은 걸까요?
아, 현행 소년법에서는 만 십 세 이상 그리고 십사 세 미만의 청소년의 경우는 어떤 범죄를 저지르던 간에 형사처벌을 하지 않고요. 이 가정법원에 있는 소년보호사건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보호처분이라는 것은 그 일 호에서 십 호 처분까지 있는데요.
어.
숫자가 적을수록 가장 가벼운 처분으로 부모에게 맡기는 것부터 가장 무거운 십 호 처분까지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예, 그러면 가장 무거운 처분은 어떤 처분인가요?
소년원에 송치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장기 소년원 송치라는 것인데요.
예.
장기라고 해도 최장 이 년 정도로 기간은 정해져 있고요.
어. 예.
어, 이 소년법에 의하면 전국적으로 이 촉법 소년들은 벌금형이나 징역형이 아닌 이런 보호 처분으로만 처벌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음. 예. 전과 기록도 남지 않는 거고요.
예, 전과와는 전혀 무관하지요.
예. 자, 악용 사례 그리고 말씀하셨던 그런 처벌 부분들 때문에 천구백오십삼 년에 만들어진 지금의 촉법소년 기준이 현실과 맞지 않는다라는 의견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연령을 낮추게 되면 촉법소년의 범죄율이 낮아질 거라고 보십니까?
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연령 낮추는 것만으로 큰 감소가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처벌 자체도 어떤 효과가 있느냐, 다소간의 효과는 있겠지만 최근에 이루어지는 청소년들의 범죄는 이 처벌이 두려워서 하-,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음. 예. 음.
이 잘못에 대한 벌을 주고 재범을 막아야 하는데 처벌 자체를 두려워하지 않고 잘못했는지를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연령 제한으로만으로는 범죄를 줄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자, 뭐 연결이 될 텐데요. 반대 의견도 맞습니다. 처벌 강화만이 능사는 아니다라는 건데 함께 논의돼야 할 보완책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이 청소년들이 몰-, 정말 몰라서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가 문제가 되는데요. 이제 그런 경우는 일 차적으로 보호자의 양육 그리고 교육에 조금 더 힘을 써야 하지 않을까 싶고요.
예.
청소년마다 이제 세부적인 기준을 좀 마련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소년원 송치하더라도 효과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자, 촉법소년 연령 하향과 관련해서 이한나 변호사와 말씀 나눴습니다. 잘 들었습니다.